자, 이번 시간에는 스퍼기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표준 스퍼기어란, 자, 이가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축 방향으로 이렇게 이가 나가 있는 거 보고 우리는 표준 스퍼기어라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기서 먼저 원주 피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원주 피치, small p입니다. Small p란, 자, 이 피치원이 있겠죠. 이 중에 피치원이죠. 이 피치원. 이 피치원 중에, 그 중에 여기 있는 이빨과 여기 있는 이하고 요 사이를 우리는 뭐라 그런가 하면 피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피치는 이 피치원의 어, 둘레 원주 있죠. 파이 D라고 합니다. 그죠? 나누기 이빨수 하면 여기 있는 원주 피치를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는 파이, 여기 M이 아니고 우리는 모듈이라 그럽니다. 자, 이렇게 모듈로서 표시를 합니다. 자, 이 모듈은, 이거는 정의입니다. 자, 정의니까 그냥 외워두셔야 됩니다. 자, 여기 모듈은 지름에다가 나누기 이빨수 보고 우리는 모듈이다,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외워두셔야 되겠죠. 외워두시면 여기에 모듈을, 얘가 모듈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모듈은 파이분의 P, 피치, 파이, 즉 모듈분의 피치, 이런 식이 나왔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피치원의 지름은, 요 지름은 모듈 곱하기 이빨수가 되겠죠. 이수. 자, 이건 당연한 이야기고. 그 다음에 기초원의 지름은 여기 디지입니다. 이 G는 자, 피치원의 지름에다가 곱하기 알파인데, 요 알파는 압력각이 되겠습니다. 자, 이 피치원의 지름은 다시 엠제트라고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죠. 요거랑 여기 위에서 보면 똑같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바깥 지름 디제로는 피치원의 지름에다가 더하기 두 배의 입끝 높이입니다. 입끝 높이를 보통 우리는 모듈로 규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두 개 곱하기 입끝 높이. 여기 왜 두 개인가 하면 이 끝이 여기도 있고 이 반대편에 이 지름이니까 요 뒤쪽에도 여기도 있겠죠. 자, 그래서 두 개의 입끝 높이 하면 M으로, 즉 모듈로 묶어내면 Z 플러스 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뿌리 높이는 여기 에이치케이 플러스 씨케이 틈새죠. 자, 그 다음에 온 이의 높이는 이 끝 높이랑 이 뿌리 높이를 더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중심거리는 다시 말해서 이런 기어와 이 위에 있는 이 기어의 축과 축과, 축과 축 사이의 거리가 중심거리가 되겠죠. 이 중심거리는 이분의 디 원, 그 다음에 여기 디 투 두 개 더했는 것을 나누기 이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디원은 여기에서 엠제트 원하고 같겠죠. 그래서 엠제트 원, 그 다음에 디투는 저기 있는 모듈 엠제트 투, 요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의 두께 T는 이분의, 여기는 피치입니다. 피치. 그 다음에 이 피치는 M, 여기는 파이 모듈이라고 써놨으니까 파이하고 모듈 나누기 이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식 중에 여기 있는 것은 기본입니다. 자, 이걸 기본으로 가지고 보통 시험 문제는 여기가 제일 자주 나옵니다. 이렇게 두 개는 반드시 계산을 할 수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요것도 알아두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론을 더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있는 이 단 치차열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이건 뭔가 하면 이, 어, 여기 있는 기어가 여기 있는 축 기어를 돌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기어가 기어축이 요 기어를 또 돌려줍니다. 자, 요렇게 일단 요렇게 이 단으로 지금 현재 동력을 전달하고 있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거 보고 이 단 치차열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먼저 회전 방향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요렇게 하면 얘랑 얘랑은 외접을 하죠. 그래서 외접하니까 여기 있는 방향이 반대입니다. 그 다음에 이 축에 같은 하나의 축에 기어가 두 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C는 똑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을 하겠죠. B랑. 자, 이렇게 회전하면 여기 있는 D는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회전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A와 B 사이의 속도비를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여기를 돌려줄 때, 자, 속도비는 구동되는, 입력되는 회전수분에 나오는 출력되는, 즉 피동되는 회전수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엔비, 여기는 엔에이가 되겠습니다. 공급해주는, 들어가는. 자, 이거와 이 수는 뭐라 그랬습니까? 반비례한다 그랬죠. 왜냐? 여기 디에이랑 그 다음에 디비랑, 즉 회전수랑 반지름은 어떻게 된, 아, 회전수랑 지름은 어떻게 된다 그랬습니까? 반비례한다 그랬죠. 그 다음에 이 지름이랑 여기는 이 수랑은 비례하니까 여기 A를 쓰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구동 이수 나누기 피동 이수 이렇게 하면 A에서 B를 돌려주는 속도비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에서 D를 돌려주는 경우에 속도비는 어떻게 되느냐? 이것도 여기 있는 A와 B 사이와 똑같겠죠? 그래서 나타내 보면 여기 보면 엔씨분의 엔디 입력 나오는 것, 이거는 입력되는 잇수, 잇수는 반비례하니까 그 다음에 피동되어지는 잇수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전체 속도비는 요 속도비하고 요 속도비, 이 속도비 두 개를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곱하면 자, 요런 결과가 나오고, 이걸 잘 살펴보면 제트에이 곱하기 제트씨라고 되어 있죠. 제트에이, 제트씨 이게 뭡니까? 구동시켜주는 잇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구동시켜주는 잇수 곱. 그 다음에 여기는 피동되어지는 잇수의 곱으로 표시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을 꼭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요점을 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여기 일 번 축, 그 다음에 이 번 축에는 기어가 제트 원, 아, 제트 투, 제트 쓰리가 있고 사 번 축에는, 아니 삼 번 축에는 제트 포의 즉 이빨수가 있습니다. 잇수가 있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 여기 있는 일 번 축이, 즉 여기 있는 축이라는 거죠. 요게 삼백 알피엠으로 돌 때 여기 있는 축은 얼마로 도느냐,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 자, 삼백 알피엠으로 돌 때 우회전입니다. 여기 우회전이죠. 우회전하면 자, 여기는 어떤 회전을 하겠습니까? 자, 외접을 하니까 여기는 반대 방향이고 같은 축에 있으니까 요 제트 쓰리는 요런 방향으로 돌겠죠. 그 다음에 여기와 또 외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건 이렇게 도니까 얘는 이렇게 돌겠죠. 자, 그러니까 여기 오른쪽 회전하니까 여기는 삼 번 축도 오른쪽 우회전이 먼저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회전 방향을 했으니까 회전수를 구해야 됩니다. 여기에 있는 회전수, 회전수는 뭐로 구하면 되겠습니까? 속도비로 구하면 되겠죠. 자, 이 속도비는 여기 있는 축 엔 아이 원에 대한 것, 엔 쓰리에 대한 것, 요거죠. 요거는 결국 어떻게 계산할 수 있습니까? 자, 입력되는, 즉 공급되는 이죠. 공급되는 되는 잇수 곱에다가 자, 여기 출력되는 거죠. 출력되는 잇수의 곱으로 표시가 될 수 있죠. 자, 요걸 가지고 하면 잇수가 지금 다 표시되었으니까 자, 공급되는 잇수는 뭐겠습니까? 공급되는 건 얘가 얘를 돌려주니까 여기 제트 원이 여기 들어가야 되겠죠. 곱하기 제트 쓰리 여기 공급하죠. 그 다음에 출력되는, 즉 피동되는 잇수는 여기 있는 어, 제트 투, 제트 투 곱하기 제트 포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 여기 있는 속도비를 구할 수 있고, 속도비 알고 있으니까 요게 삼백 알피엠으로 돌면 여기 있는 어, 삼 번 축은 얼마노, 얼마의 회전수로 가는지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자, 한번 풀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트 원 곱하기 제트 쓰리, 요게 뭡니까? 제트 원, 제트 쓰리, 이게 공급되는 이수가 되겠죠. 그래서 분자에 썼습니다. 자, 그 다음에 출력되는, 즉 나오는 이수는 여기는 제트 투 곱하기 제트 포가 되겠죠. 그거는 분모에 썼죠. 그래서 나누면 이분의 일이라는 속도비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에 여기 공급되는 알피엠이 얼마나 그런가 하면 삼백이라 그랬습니다. 그죠? 삼백이면 여기는 엠비는 얼마겠습니까? 삼백의 반이니까 백오십 알피엠이 되겠죠. 자, 그래서 백오십 알피엠으로 회전하면서 아까 저 오른쪽으로 회전한다 그랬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이번 장을 마치겠습니다.